혹시 패는 거 좋아하세요? 그럼 찢는 건요? 부숴버릴 수도 있습니다.
드래그노트가 있으니까
그렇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워해머 40K 스페이스 마린 2를 즐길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게임을 단순하게 표현하자면 민속놀이의 마린을 추억하는 비주얼과 레프트 4 데드, 월드워 Z에서 느낄 수 있는 대량 학살의 재미, 갓 오브 워, 둠 이터널에서 느낄 수 있는 처형의 쾌감을 갖춘 상남자 아드레날린 도파민 폭발 게임입니다.
운동하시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 맞다 이 새끼, 맞다 이.
말 그대로 찍고 죽이며 터뜨리는 게 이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죠.
아, 조져버려 그냥. 처형. 아, R3 오케이.
하지만 인게임 전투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아, 요게 큐큐큐큐큐.
무작정 죽이려 들면 이 게임에서조차 유다희 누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전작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돼서 돌아온 스페이스 마린 2, 게임에 대한 정보와 함께 플레이 팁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외인 왔어요.
자, 닥돌 하기 전에 우선 사전에 플레이해볼 수 있도록 선플레이 코드를 제공해주신 메이플라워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아, 아주 개떼같이 몰려드는구만. 이거
자, 닥돌합니다. 워해머 40K 스페이스 마린 2는 월드워 Z로 이슈를 모았던 세이버 인터랙티브에서 개발하고 포커스 엔터테인먼트에서 배급한 3인칭 슈팅 TPS 장르 게임입니다.
낙사합니다. 아, 제가 또 낙사하면 또 전데.
2024년 9월 10일 PC, 엑스박스, playstation 5 모든 플랫폼에서 정식 출시 예정이며 최고 trim을 구매하신 경우 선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현재 스팀에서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인데 서버 운영과 에픽게임 자동 연동 때문에 욕을 살짝 먹어서 그렇지 게임 자체는 아주 훌륭합니다.
카다쿠. 네, 여기 카다쿠라 잘 하고 있습니다.
TPS 장르라 총질만 생각하실 텐데 총질은 거들 뿐 근접 무기가 메인일 정도로 전투에서 비중이 상당합니다.
이게 아니야, 이렇게 막 엘든링처럼 회피.
무기마다 콤보도 있고 심지어 패링과 처형도 있죠.
아, 처형.
근접 전투를 하지 않고는 플레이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근접에 진심입니다.
아, R3 오케이. 아, 요게
제가 꽂혔던 부분이 바로 이건데 제가 저 패는 게임 아니면 언급조차 안 합니다.
자, 얼마나 버티나 해보겠습니다.
어릴 때 서든 하다가 욕을 하도 처먹어 렘넌트도 그렇고 총질 플러스 칼, 해머질은 제가 참을 수 없는 게임 요소인데 거기다 진짜 겁나 재밌게 잘 나왔습니다.
아, 뚝배기 조져. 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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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 아,
이번에 출시하는 스페이스 마린 2는 전작인 스페이스 마린 1으로부터 100년 후의 이야기이며 디메트리안 타이투스의 시점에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그러네. 이거 신이네, 신.
아, 그럼 2편이니까 1편 플레이는 안 했던 나는 어차피 해도 모르겠네. 절대 아닙니다.
데스워치라고요, 얘가?
전작 스토리 몰라도 심지어 워해머 세계관 몰라도 재밌게 즐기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네, 아무튼 일단 외형은 너무 멋있어요. 앞에 있는 해골도 그렇고, 아, 제 스타일이에요.
물론 세계관을 알면 인게임에서 인물 간의 대화나 디자인 요소에 대해 이해하며 조금 더 몰입할 수 있겠지만 살면서 게임이나 영화를 몇 번 이상 즐긴 플레이어라면 대충 아, 얘가 이런 상황이구나 파악할 수 있고 그거면 게임을 즐기는데 충분합니다.
발음은 약간 그 러시아 브라더, 네, 브라더와 연관이 생겼어요.
그래도 알고 플레이하면 좋으니까 생방 때 시청자분의 설명을 빌려 1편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200년 전쯤 울트라마린 2중대장이었던 타이투스가 그라이아 행성에 쳐들어온 오크를 격파하러 파견됩니다. 이 그라이아 행성은 포지월드라 불리며 고등기술로 인류에게 없어선 안 될 장비 및 장치들을 제공하는 중요한 요충지였기 때문에 무조건 지켜야 하는 행성이었죠. 타이투스를 포함한 이중대 대원들이 행성에 진입했지만 대부분 추락해 사망하고 타이투스와 두 명의 울트라마린만 남아 오크를 작살내고 가드맨들을 구하며 활약합니다. 이때 인퀴지터 한 놈이 어떤 에너지원을 사용해 오크를 싹쓸이하자 했는데 알고 보니 이 자식이 이미 카오스에게 죽은 뒤 꼭두각시로 부려지고 있던 겁니다. 이를 알 리 없던 주인공과 대원들은 빡센 전투를 뚫고 겨우 에너지원을 찾았는데 그때 워프가 열리고 카오스 놈들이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결국 대규모 전투가 벌어지고 카오스 워프 에너지를 버텨가며 타이투스는 여기서도 엄청난 활약으로 오크와 카오스를 작살냅니다. 하지만 이 카오스 워프 에너지는 카오스와 협력하는 자들만 워프의 힘으로 견딜 수 있다는 기록 때문에 후임 새끼인 레안드로스가 의심을 합니다. 이를 울트라마린 윗선에 보고할 수 있었지만 굳이 이단 신문관에게 이단이라고 고발하는 바람에 타이투스가 끌려가면서 스토리가 끝납니다. 이게 스페이스 마린 1편의 스토리입니다. 하지만 스페이스 마린 2에서 타이투스는 개멋진 블랙 아머의 데스워치로 나오게 되는데 이것까지 설명을 드려야 스토리가 이어지니 마저 설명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거 관련 영상 찾기 진짜 개빡. 그렇게 끌려간 타이투스는 인퀴지터들에게 수십 년간 실험을 당하다가 무죄임이 밝혀지자 냉동 참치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이 기간 동안 울트라마린 챕터 마스터 칼가가 타이투스의 석방을 요청했지만 계속 씹히게 되죠. 그러다 타이투스를 신문하던 신문관이 사망하고 다른 이단 신문관이 시설을 급습해 냉동된 타이투스를 해동시킨 후 외계인 전문 사냥 집단인 데스워치로 배속시켜버립니다. 그렇게 100년 넘게 데스워치 생활을 이어가던 타이투스는 자신의 원래 소속이었던 울트라마린 쪽에서 자신을 찾는 연락이나 소식이 없자 버려졌다 생각해 데스워치에서 죽겠다며 아머도 검게 칠하게 되죠. 그러던 중 타이라니드 침공의 지원을 받고 이때부터가 이 게임 스페이스 마린 2의 시작입니다. 간단한 스토리가 이 정도입니다. 설정에 미친 IP답네요. 이어지는 스토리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즐기면 됩니다. 이 게임에는 총 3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타이투스 시점에서 플레이하는 캠페인 모드, 타이투스와 동시간대 다른 팀원으로 클래스를 선택해 유저 혹은 AI와 함께 미션을 수행하는 작전 모드, PVP를 즐길 수 있는 영원한 전쟁 모드입니다. 캠페인의 경우 일반으로 진행했음에도 위기가 여러 번 왔을 정도로 난이도가 꽤나 있는 편입니다. 정신건강을 위해 게임에 완벽히 적응하기 전엔 일반 난이도를 추천합니다. 아마도 이 작전 모드를 많이들 플레이할 거라 생각되는데 각각의 고유 스킬과 제한된 무기를 제공받아 6개의 클래스를 선택해 플레이하는 모드입니다. 커마도 여기서 할 수 있는데 저는 블랙을 좋아하기도 하고 사주에 검은색이 좋다 하여 모든 캐릭터를 블랙으로 맞춰놨습니다.
지금 못 달지? 제가 안 샀죠? 오케이.
6개의 클래스를 간단히 소개드리자면 다양한 원거리 무기 사용이 가능하며 스캔 스킬을 사용해 적들을 마크하고 가하는 데미지를 증가시킬 수 있는 tactical, jump pack을 이용해 오한마나 철권으로 공중에서 내려찍는 시원한 assault, grapple을 이용해 적들과의 거리를 빠르게 좁히고 근접 무기로 난도질이 가능한 vanguard, 암호 회복 스킬과 단단한 방패를 들고 power sword로 적들을 썰어버리는 bulwark, 은신으로 최적의 포지션을 잡은 후 one shot one kill이 가능한 sniper, 방어막을 전개해 개쩌는 machine gun으로 적들을 벌집으로 만들거나 에너지포로 흔적도 없이 삭제 가능한 heavy.
스캔하는 게 있구나. 혼자 다 하겠네. 자, 잡고 드롭킥.
모든 클래스가 뭐 하나 빠짐없이 다 겁나 재밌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vanguard였는데요. 크레토스의 히페리온 잡기를 연상시키는 이 갈고리 스킬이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잡고 드롭킥.
dropkick을 그냥 빡! 물론 기동력이 좋은 만큼 몸빵이 약하기 때문에 전장의 흐름을 잘 파악해야 하고 카오스 같은 빡센 적들에게는 조금 버거운 단점이 있습니다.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이거.
sniper가 딜이 엄청나서 그런지 AI에 몸빵시키고 멀리서 headshot 날리면 게임 난이도가 확 떨어지더라고요. 모든 클래스를 한 번씩은 꼭 플레이해보길 추천드립니다. 모든 클래스는 전투에서 공통으로 패링 및 받아치기, 처형이 있습니다.
L1을 눌러 적의 공격을 튕겨내십시오. 패링, 오케이.
일반 공격도 타이밍 맞게 받기를 누르면 parrying을 하고 파란색 표시가 떴을 때 같은 버튼을 누르면 받아치기가 가능합니다.
이때 받아치기를 사용하면 아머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잡몹은 받아치기 시 바로 처형해버리는데 엘리트 적들의 경우 경직 상태로 만들 수 있고 머리에 저격 표시가 뜹니다.
패링. 공격. 처형 빨리.
이때 R1을 누르면 뚝배기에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죠. 대부분의 엘리트 몹들은 이때 처형 표시가 뜹니다. 처형을 수행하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연출을 감상할 수 있고 흰색 체력바만큼 체력이 회복됩니다.
헤어짐. 처형.
체력바가 흰색일 때는 공격으로 체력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받았을 때 구르기로 회피하기보다는 빠르게 적극적으로 적들을 도륙내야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야, 뚝배기. 자, 처형.
진짜 전투에 미치게 만드는 시스템인데 아주 제 스타일입니다.
아이씨.
캠페인을 진행하면 특정 무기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무기를 한 번씩 사용해 볼 수 있는데 메인 총기류 무기의 경우 이름만 봐선 뭐가 뭔지 몰라갖고 아무거나 들었다가 전투에서 애를 먹었습니다.
자, 엄폐 좀 하고.
그래서 간단하게 구분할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총기 이름 앞에 스토커라고 붙은 게 저격용 총이고 melta라고 붙은 건 샷건, 플라즈마가 붙은 건 차징 샷이 가능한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연사가 가능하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연사력이 높은 총을 쓰는 게 편했습니다. 보조 무기의 경우 플라즈마가 별로였네요. 물론 개인 취향이긴 하니까 꼭 한 번씩 써보길 추천드립니다. 근접 무기는 총 4개가 제공되는데 컴뱃 나이프와 메인 간판 무기인 chainsword, Thunder Hammer, 그리고 파워 소드입니다. 각각은 모두 추가 스킨들이 있고 작전 혹은 영원한 전쟁을 통해 해금시킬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파워 소드와 chainsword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이유는 데미지가 좋고 속도도 적당해 사용하기 편했고 콤보 중에 광역기가 있다 보니 잡몹 처리에도 좋았습니다.
자, 발무비. 오케이.
물론 모든 적들은 제트팩과 해머선에서 정리됩니다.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소개해드릴 건데 이거 처음 보면 뭐야 이게, 아 진입장벽 있네 라고 생각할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용어나 UI가 약간 난해해서 그렇지 쉽게 설명드릴게요. 커마 첫 화면에서 왼쪽에 loadout은 무기 조합을 선택할 수 있는 거고요. 우측은 클래스와 스킬입니다. 하단에 아머 편집에 들어가면 왼쪽 상단에 아머 세트와 아스타르테스 챕터라고 있는데 아머 세트는 말 그대로 갑옷의 외형을 변경할 수 있는 탭입니다. 전체적인 컬러와 투구의 유무, 장식 등을 선택할 수 있고요. 아스타르테스 챕터는 세세한 컬러와 문양, 액세서리 등을 커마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각각의 문양은 캐릭터와 소속, 그리고 지위 등을 나타냈는데 워해머 세계관을 제대로 파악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그냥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역시 블랙의 레드 포인트가 좋네요. 이 커마 시스템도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모든 클래스를 일일이 커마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고 작전 탭과 영원한 전쟁 모두 커마를 따로 일일이 해줘야 해서 귀찮은 요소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모드 변경 시 클래스 선택 화면이 나오는데 제한시간 표시 없이 갑자기 넘어가서 당황했던 적이 있네요.
오케이. Assault는 뭐야? 아, 아까도 이랬지? 잠깐 살펴볼.
작전이나 영원한 전쟁을 통해 임무를 수행하면 증발품이라는 자원을 얻게 됩니다. 이걸로 커마 재료를 구매할 수 있죠. 많이 즐기고 많이 꾸며보세요. 오랜만에 정말 할 얘기가 많은 게임이 나와 아주 신납니다. 친구들과 PC방에서 레포데 다운받아 하던 시절 떠올라 플레이하면서 추억에 잠기기도 했네요. 워해머 시리즈의 게임들이 대부분 크게 흥행하지 못했다고 했는데 스페이스 마린 2를 기반으로 더욱 재밌는 게임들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추가 컨텐츠가 기대되네요. 자, 그럼 재밌게 즐겨보시고 부족한 정보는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에 꼭 반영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 강아지 간식 구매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For the Emperor.